네, 공부하겠습니다.
네,
네, 요즘 바빠요.
네,
요즘 많이 바빠요. <laughs> 네, 그래요.
<laughs> 네,
요즘에 일이 많아요.
네.
자우나이코 뉴비액 파이컴.
아, 예. <clears throat> 오늘 저는 현장 두 가 있는데, 그, 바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부산, 부산하고 대구하고, 아, 힘들어요.
네. 네, 그렇군요. 아, 피곤하겠네요. 빨리 공부하고 쉬셔야겠네요.
네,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네. 자, 하루에 잠은 몇 시간 자요?
참에, 아, 음, 연시 반,
열 시 반에 자요.
네, 연시 반,
그럼 몇 시에 일어나요?
지금요?
몇 시에 일어나요?
아, 그, 아, <clears throat> 다섯 시 반, 예, 일어나요.
어, 열 시 반에 자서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 한 시 반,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반, 다섯 시 반, 일곱 시, 일곱 시간 자네요.
네, 네. 네, 그 어제는 우리는 야간 연시 밤 그 끝났어요.
아, 열 시 반에 끝났어요.
연시 힘 힘들어요.
아, 아, 그러네요.
그 하하 하루에 두 공수 두 두 번.
네. 아우, 일이 많네요. 그쵸?
예,
어, 고생이네요. 그쵸? 네, 좋습니다.
예,
오늘 또 한번 공부해 봅시다.
예.
자, 어, 뭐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묻기도 하죠. 네, bạn tên là gì 하기도 하지만 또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이 예,
하면 이것도 에, tên như thế nào 이렇게 되는 거예요. Bạn tên như thế nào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무엇이 어떻게 돼요?
예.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네. 어, 지금 위치가 어떻게 돼요? 그랬어요. 이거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À, <clears throat> sở thích của bạn là gì? Bị, ờ, ờ, về, về, à, bây giờ bạn đang ở ở chỗ nào hả?
그쵸? 지금 위치, 위치라는 것은 vị trí 말하는 거죠.
네,
Vị trí. 그쵸? Ở đâu라는 거죠.
네, vị trí
그래서 뭐이죠? 어, ở đâu 이런 얘기예요.
bây giờ đang ở ở đâu?
Vị trí ở đâu. 그쵸? 네.
À, cái lấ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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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tay tay phone em mua này, tìm được cái đấy.
네. 그래서 지금 위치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짤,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ư thế nào?
À, 네, 지금 대구 대구 있습니다.
네, 지금 대구에 있어요.
지금 대구 대구에 있어요.
그쵸? 지금 네, 지금 대구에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위치가 어떻게 돼요? Vị trí như thế nào, 그쵸? 어, 뭐죠? Vị trí như thế nào.
예,
그래. 가족이 어떻게 돼요? 그랬어요. 가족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어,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네, gia đình bạn có mấy người?
그래서 그런 뜻이에요. 네, gia đình bạn Có 어, mọi người 이렇게 어떻게 돼요?
네, 네, Bạn có mấy người? 네.
어떻게 돼요? 하면은 네, 네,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되세요?
네, gia đình có, 어, gia đình bạn có bao nhiêu người 이렇게 묻는 거죠.
Mấy người? 어, 네.
Mọi người. 그래서 가족이 어떻게 돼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Trả lời bằng tiếng Hàn như thế nào?
네. 네, 가족, 제 가족은 아, 일곱 명 있어요.
네, 그쵸. 제 가족은 네, 일곱 명, 예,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 있어요. 제 가족은
이렇게 에, gia đình của tôi là 어, bảy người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일곱 명이에요. bảy người.
에, 제 가족은 일곱 명이에요.
가족은 일곱 명이에요.
네, 제 가족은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이에요.
예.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또, 어, 쌀국수, 쌀국수 맛이 어, 어, 어떻게, 어, 어때요?
네.
그랬어요. 쌀국수 맛이 어때요? 네, vị, 에, phở như thế nào?
네. 네, 쌀국수 맛이 매워요.
<laughs> 네, 쌀국수 맛이 매워요.
아, 쌀국수 매워요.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예.
또, 아도 돼요? 이렇게 하면 được không?
네, 알아, 알았어요.
그런 거예요. Có, 어, được không? 그쵸? Có được không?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 고양이를, 이 고양이를 어, 만져봐도 돼요? 이렇게 했어요. 이 고양이를 만져봐도 돼요?
음, 만,
그러면은 con mèo này 에, sờ thử có được không? 네, sờ thử có được không?
저, 예, 이 고양이는 만져보 받아도요.
네, 그래서 이 고양이를 만져봐도 돼요.
예.
네, 만지다는 sờ가 되는 거예요. Sờ, 그쵸? 만져보다, 만져, 만져보다는 sờ thử, 네, 네, sờ thử.
만지다, 저, 만져. <clears throat> 저, 드, 어, 만져보다는, 만져보다, 만져보다.
먼저 봐도 돼요. 네, 그래서 네, con mèo này sờ thử có được không?
저, 드, là không.
이렇게 묻는 거죠. 그러니까 만져봐도 돼요. 그러면은 네, trả lời như thế nào?
만, 만져봐도 돼요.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ư thế nào?
<clears throat> 네, 이 고향은 음, 만져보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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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돼요.
만져,
그냥 네, 그래도 돼요.
아, 네, 아, 네, 네, 만져도 돼요.
이렇게 Vâng, làm như vậy thì được.
만져봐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에, Vâng, làm như vậy thì được 해서 네, 그래도 돼요.
네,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Vâng, 어, như vậy thì được. 예, làm như vậy thì được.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음, 네, 네, 그래도 돼요. 네,
자, 먼저, 어, 먼저, 먼저 집에 가도 돼요? 그랬어요. 먼저 집에 가도 돼요. 이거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집에 가도 Thì à, tôi à, đi về trước được được không?
그쵸? Tôi 어, về nhà, 그쵸?
Tôi về nhà, về nhà được không?
Đi về nhà, 어, đi về nhà trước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이렇게 묻는 거예요. 먼저 집에 가도 돼요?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ư thế nào?
Ừ. 네, 그, 그래도 돼요.
네, 그쵸? 네, 예, 그래도 돼요.
네, 네, 그래도 돼요.
또는 어, 안 돼요. 어, 안 돼요. 어, 그쵸?
안 돼요. 음,
어, 안 돼요. 지금 어, 바쁘니까 바쁘니까 일을 어, 마치고 가세요.
바쁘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안 돼요. Không được. 지금 바쁘니까 bây giờ bận 어, nên 일을 마치고 네, làm việc xong rồi, 어, xong rồi 어, về nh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 지금 바쁘니까 일은 마치고 가세요. Hai về, à,
안 돼요. 지금 바쁘니까 일을 마치고 가세요.
지금 바쁘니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음,
그쵸? 또 여기서 담배를 피워도 돼요? 네, 여기서 담배를 피워도 돼요? 네, 이거 직등비에 như thế nào?
à, ở đây có được ờ, hút thuốc được không?
그래서 ở đây hút thuốc thì được không?
À, hút thuốc được không?
네, 그러면은 여기 담배를 피워도 돼요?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ư thế nào? 만약에 네 그랬어요. 네, 네. 자, nói tiếng như thế nào?
네, 네, 아, 피, 어, 비워도 돼요. 네, 비워, 비워도 돼요.
네, 네, 피워도 돼요. 네, 네, 피워도, 네, 피워도 돼요.
네, 비워도 돼요.
네, 네, 피워도 돼요. Vâng, hút thuốc thì được.
네, 비워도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안 돼요.
네, 비워도 돼요.
네, 안 돼요.
안 돼요.
Nói tiếng như thế nào? 안 돼요. Không được.
안 돼요. 아, 피워도 안 돼요. 아,
네, 안 돼요. 여기서 담배를, 에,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여기서 담배 피우면 안 돼요.
이렇게.
아,
Ở đây nếu mà hút thuốc thì không được.
음, 여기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여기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여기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 안 돼요. 여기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여기서 담배를 피우면 안 돼요.
피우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뭐뭐 해도 돼요. 이렇게. 자, 학교 앞에 주차해도, 에, 주차해도 돼요.
네. 학교 앞에, 또
이렇게 했어요. 네, 학교 앞에 이거 직등변 như thế nào?
학교 앞에 <clears throat> ờ, đậu xe ở trước trước trường học có được không?
네, 학교 앞 학교.
À,
네, 그래서 đỗ xe, 그쵸?
đậu xe
Đỗ xe trước 정 thì được không?
trước trường.
네, 학교 앞에 주차해도 돼요? 그러면 네, 어떻게 해요? 네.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렇게 하세요. 네, vâng, 그래도 돼요. 네, 그렇게 하세요. 네, 그렇게 하세요. Hãy làm như vậy.
돼요.
네, hãy làm như vậy 그러는 거죠.
네, 그렇게 하세요.
네, 그렇게 하세요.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렇게 하세요.
네, 안 돼요. 네, 안 돼요. 어떻게 해요? Không được.
안 돼요.
네, 어, 안 돼요. 여, 여기, 여기는 주차해도 안 돼요.
그쵸? 안 돼요.
어, 이제 주차하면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예, 주차하면 안 돼요.
음, 안 돼요.
네. 아, 여기서 주차하면 안 돼요.
음,
Không được. Ở đây nếu mà đỗ xe thì không được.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주차하면 안 돼요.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주차하면 안 돼요.
여기는 주차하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네, 여기서 주차하면 안 돼요.
여기서 주차하면 안 돼요.
네, 이 옷을 <clears throat> 네, 이 옷을 입어봐도 돼요.
여기서 주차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직등변이 thế nào?
이 옷은 이 옷은 입어봐도 돼요.
네, 이 옷을 입어봐도 돼요.
아, thử, à, thử mặc cái áo này được không?
네, 직등변이 thế nào?
Thử mặc cái áo này được không?
네, áo này, 아, mặc, mặc áo này, mặc thử thì được không?
Mặc thử được không? Ừ. Được không?
그러면은 네, 어떻게 해요? 네, vâng.
입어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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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입어봐도 돼요. 네, 입어봐도 nếu mà mặc thử thì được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입어봐도 돼요. được.
안 돼요.
네, 입어봐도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해요? 아, 네, không được.
mà 입으면 안 돼요.
네, 입어보면, 입어보면 안 돼요.
입으면 아 입어보면 안 돼요.
네, 입어보면 안 돼요.
입어보면 안 돼요.
Không, 어, không, nếu mà mặc thử thì không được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입어보면 안 돼요. thì
그쵸?
네, 입어보면 안 돼요.
또 우리 함께 식사해도 될까요?
입어보면 안 돼요. 음,
그랬어요. 우리 함께 식사해도 될까요? Chúng ta, 어?
우리 진짜
어, cùng ăn cơm, 어, cùng ăn thì được không?
cùng ăn tối ờ, ăn cùng ăn cơm được không?
네, 뭐뭐 해도 될까요?
Được không?
네, chúng ta cùng ăn thì được không?
Ừ. Ăn cơm thì được.
네.
네, 우리 함께 식사해도 돼요.
네. 네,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네, 그래도 돼요.
Vâng, làm như vậy thì được.
어, 네, 그래도 돼요.
네, 안 돼요. 예, 안 돼요.
네, 안 돼요.
예, 저는 바빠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바빠요. 아, 아니요, 저는 바빠요.
Không được, tôi bận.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네, 뭐뭐 해도 돼요.
안 돼요.
뭐뭐 해도 돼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니은 <clears throat> 후에, 뭐뭐한 후에 하면 sau khi가 되는 거죠.
난 후에, sau khi
Sau khi. 네, 공부한 후에 뭐예요? 공부한 후에 뭐예요?
공부한 후에 텔레비전 봐요.
네, 공부한 후에 뭐예요? Sau khi học làm gì?
공부한 후에
네, 공부한 후에 텔레비전을 어, 봐요.
텔레비전, 텔레비전은 봐요.
텔레비전을 본 후에 뭐예요?
네, 텔레비전 본 후에 잠 자요.
네, 잠자요.
잠 자요.
텔레비전을 본 후에 잠을 자요.
텔레비전은 본 후에 잠은 자요.
저녁을 먹은 후에 뭐예요? 네, sau khi ăn tối làm gì?
네, 저녁은 먹은 후에 커피를 마셔요.
네, 커피를 마시면 잠이 오지 않잖아요.
네, 저녁
커피를 마시면 잠이 오지 않잖아요.
음, 자, 안 잖아요.
자, 자 이렇게 말하면 nếu mà uống cà phê thì 예, không uống được à, 예, không uống được mà 그랬어요.
Nếu mà uống cà phê thì sẽ không ngủ được, không ngủ được mà, không ngủ được à.
네.
Ừ,
커피를 마시면 잠이 오지 않잖아요. 뭐뭐 하잖아요. 잖아요 하면 mà 그러는 거예요.
à, 잖아요, mà, à, 잖아요.
네. 커피를 마시면 잠이 오지 않잖아요. 네.
잖아요.
Trả lời như thế nào?
<clears throat> À, à, 조금만, 아, 이제 조금만 마시면 괜찮아요.
Tôi không sao. 네, 조금 마시면 어, 상관없어요.
아, 조금 마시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네, nếu mà uống ít thì không liên quan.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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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상관없어요.
네, 조금 마시면 상관없어요. 조금 마시면 상관없어요. 또는 조금 마시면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Không sao. Nếu mà uống ít thì không sao.
네. 조금 마시면
괜찮아요. 조금만 마시면 괜찮아요.
네, 상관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쵸? 조금 마시면 괜찮아요. 조금 마시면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조금 마시면 괜찮아요.
네, 상관없어요.
네. 또는 저는, 어, 저는 문제 없어요.
조금 마시면 괜찮아요.
저는 문제 없어요. Tôi không có vấn đề.
저는 문제 없어요.
네. 어, tôi không có vấn đề gì cả.
아, 되지. 예.
그래서 저는 문제 없어요. 저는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저는 문제 없어요.
네, 네.
그쵸? 자, 아야 해요.
저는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요.
네, 아야 해요 하면 phải가 되는 거죠.
아야, 예.
그쵸? 네. 네. 일을 언제까지 해야 해요? 네, 일을 언제까지 làm việc, làm việc, 어, phải làm, 어, đến khi nào? 네, 일을 언제까지 해야, 해야 해요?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ư thế nào?
네, 어, 예, 일은 내일까지 해야, 해야 해요.
네. 네, 일을 내일까지 해야 해요.
일은 내일까지 해야 해요.
일을 내일까지 해야 해요. 네, 그래서 phải làm việc đến ngày mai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음,
그쵸?
일은 내일까지 해야 해요.
뭐뭐 해야 해요. 그쵸?
해야 해요. 해야 해요.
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네, nếu mà muốn thành công thì phải làm như thế nào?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야 해요?
예, 성, 성공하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네, 맞아요. 성공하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네, 성공하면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성공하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성공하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네. 네, 성공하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해요.
네, 공부해야 해요.
그쵸? 또, 어, 실패하지 실패하지 않으려면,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Nếu mà không uh, thất bại thì phải làm như thế nào? 실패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어, 실, 예, 어, 실패하지 않으려면 어, 공부해야 해요.
네. 네. 네, 실패하지 않으려면 공부해야 해요.
네, 공부해야 해요.
또 후회하지, <clears throat> 후회하지 않으려면, 네, nếu muốn không hối hận thì phải làm như thế nào?
실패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해요?
어, 후, 후회, 후회하지 않으면, 그, 어, 음,
후회하지 않으려면, 네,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Nếu mà không hối hận thì phải làm như thế nào?
어, 그러면, 어, 어, 후회하지 않, 않으려면, 그, 모든 일은 해야 해요.
네, 후회하지 않으려면, 네, 에, 다양한, 다양한 일을 해야 해요.
어, 모든, 모든 일, 다양, 어, 다양, 다양, 어, 다양, 다양한 일 해야 해요.
네, phải, 네, phải làm, 네, phải làm đa dạng, đa dạng, đa dạng, 그쵸?
음, 아이고,
다양한 일을 해야 해요.
하지 않으려면, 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자, 뭐뭐려면 하면은 이건 뭐예요? Nếu,
nếu,
nếu muốn, nếu muốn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예,
Nếu muốn 하는 거예요. Nếu muốn, 네, nếu muốn, 네.
nếu muốn,
부자가 되려면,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nếu muốn,
Nếu muốn trở thành giàu có thì phải làm như thế nào?
딱, dạ, 음, 부자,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부, 부자, 어, 이, 이, 어, 이, 이 의미, 의미가 뭐예요?
아, 부자는 giàu có, 네, giàu có,
부자, giàu, ờ, giàu có à,
어, giàu có, 네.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아, 부자가 되려면 어, 경영, 경영해야 해요.
네, 부자가 되려면, 네, 응어이 giàu có, 네, giàu có, 네.
부자 되면 giàu có, à, 부자,
부자가 되려면 경영을 해야 해요.
부자,
네, 부자가 되려면 경영을 해야 해요.
부자가 되려면, 되려면, 어,
네, nếu mà, 그쵸? Nếu muốn Giàu có thì phải kinh doanh.
có
네, 어, 경영을 해야 해요.
부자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네, 경영을 해야 해요.
되려면 경영을 해야 해요.
네, 경영을 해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경영을 해야 해요.
부자가 되려면 경영을 해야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경영을 해야 해요.
해야 해요.
네, 뭐뭐 해야 해요. 뭐뭐 해야 해요. 이렇게. 자, 그래서 뭐뭐 해야 해요. 뭐뭐, 네, 네,
해야 해요. 부자, 부자가 되려면 경영을 해야 해요.
네, 뭐뭐 하게 해요. 뭐뭐 하게 해요는 뭐예요?
뭐뭐하게
게 해요는, 네, 그는 나를, 그는 나를 행복하게 해요.
게는
이거 즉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그는 나를 행복하게 해요.
<clears throat> anh ấy đang à, hạnh phúc với bên à, bên à, bên bên người yêu à bên tôi
네. 아, 아, không phải. 자, 그는 나를 행복하게 해요 하면 anh ấy làm cho, 어, anh ấy làm cho tôi hạnh phúc 이렇게 되는 거예요.
à, làm tôi à, làm tôi hạnh, hạnh phúc à,
Anh ấy làm cho tôi hạnh phúc 이렇게.
à tôi hạnh phúc à hạnh phúc hạnh phúc 네.
네, anh ấy làm cho tôi hạnh phúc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는 나를 행복하게 해요.
네.
그는 나를 행복하게 해요. 이렇게 말하죠. 또 볼까요?
그는 나를 한
네, 그녀는 나를 화나게 해요.
행복하게 해요.
이건 어떻게 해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À, cô ấy làm tôi à, nổi nóng nổi nổi giận.
그쵸.
Ừ.
Cô ấy làm tôi nổi giận, 예, nổi giận 한다라는 거예요.
그는 나를 화가 화나게 해요. 화나 화나게 해, 네 해요.
화나게 해요. 화나게 해요.
그는 그녀는 나를 화나게 해요.
예. 네, 그래서 nổi, nổi giận 하는 거예요.
nổi ờ, nổi giận.
Nổi giận, 화내다, nổi giận 해서 어, 나를 화나게 해요.
Ừ,
Nổi giận 한다는 거예요. Nổi giận. 그래서 우리가 뭐뭐하게 해요, 뭐뭐하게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또 볼까요?
네,
어, 그는, 자, 겨울은, 겨울은 나를 춥게 만들어요. 자, 이거 직등변 밑에는 뭐뭐하게 만들어요.
음,
뭐뭐하게 만들어요. 좀냐. 뭐뭐하게 해요.
음, 너무하게 해요.
뭐뭐하게 해요. 좀냐. Làm 한다는 거예요. Làm. 알았죠?
음, 네,
겨울은 나를 춥게 만들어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à, mùa mùa đông thì làm tôi trở nên lạnh, là làm tôi lạnh, làm cho tôi lạnh, làm cho làm tôi lạnh.
그쵸? 그래서 mùa đông làm, làm tôi lạnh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Ừ.
그래서 겨울은 나를 춥게 만들어요.
겨울 나를 춥게 만들어요.
예, 춥게 만들어요.
춥게 만들어요.
겨울은 나를 춥게 만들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만들어요.
네, 겨울은 나를 춥게 만들어요. 또, 어, 이 음식은, 이 음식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만들어요. 이 음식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네, món ăn này
Làm cho tôi rất hạnh phúc, làm tôi hạnh phúc.
에, làm cho tôi hạnh phúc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 음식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그쵸? 그쵸? 뭐, 뭐뭐하게 만들어요, 뭐뭐하게 해요.
만들어요.
자, 뭐가, 에, 뭐가 응이어 씨를, 응이어 씨를, 어, 즐겁게 만들어요?
이 음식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Hãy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như thế nào? Cái gì làm cho, 어, 응이어, 어, vui.
아, 아, 음, 인, 아, 이는 저는 저 저는 즐겁게 만들어요.
네, 일은 저를, 에, 즐겁게 만들어요.
이는 저를 즐겁게 만들어요.
이렇게 할 수 있죠. 또는 음악.
네, 이는 음악은 저는 즐겁게 만들어요.
음악은, 어, 음악은 저를 즐겁게 만들어요. 또는 쉼. 쉼은 나를 즐겁게 만들어요. 쉼은 응이, 예.
음, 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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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쉬다 쉬다.
응이, 응이. 네, 쉬, 쉬다죠. 쉬다, 응이. 이거, 이거 장도화 하면은 쉼이 되는 거예요.
네, 쉼은 저를 즐겁게 만들어요.
쉼은 나를 즐겁게 만들어요. 네, 또, 어, 뭐가, 뭐가 응이어 씨를, 어, 슬프게 만들어요. 슬프게 만들어요.
음, 네,
네, cái gì làm cho 응이어, 아, buồn.
네, 비가 예, 아, 비는 저를 아, 슬프게 만들어요.
뭐가 응이어 씨를, 네. 네, 비는 저를 슬프게 만들어요.
지금 저는 만들어요.
그쵸? 네, 그래서 비는, 네, mưa, 어, làm cho tôi buồn 이렇게 말하는 거죠.
비는 저를 슬프게 만들어요.
네, 비는 저를 슬프게 만들어요.
음, 저는 저를 슬프게 만들어요.
네, 비는 저를 슬프게 만들어요.
비는 저를 슬프게 만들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또, 어, 뭐가 응이어 씨를 짜증나게 만들어요. 짜증나게. 짜증나다.
짜증나게.
네, bị chán, 그래, bị chán, 맞아요?
네, 짜증나.
네, 뭐가 짜증나게 만들어요?
네.
네, 짜증나다.
음,
네, bực mình, 네, bực mình, 네, bực mình. 네, 뭐가 응이어 씨를 짜증나게 만들어요?
아,
네, bực mình.
cái gì?
네, cái gì làm cho 응이어 bực mình.
À, <clears throat> à, à, 길은 막,
아, 길이 막힘이, <laughs> 길이, 길이 막히는 것이, 길이 막히는 것이, 에, 저를 짜증나게 만들어요.
아, 그, 길은 막, 아, 길은 막힌 것이 에, 짜증나게 만들어요.
그쵸? 길이 막히는 것이, 에, 딱덩, 딱덩, làm cho, 에, tôi, 에, bực mình 이렇게.
에, 길을 막히는 것이 에, 음, 길이 막히는 것은
자, 이거 또 연습하세요. Hẹn gặp lại, 어, hẹn gặp lại người mai nhé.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쉬세요. 네, 네.
네.